자, 이번에는 자, 초보자 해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자, 큐브 완성하는 단계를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보자 해법으로. 자, 지금 같은 경우 자, 초보자들 해법에서는 흰색으로 바닥을 하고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다른 색도 할 수 있으면 뭐 나쁘진 않아요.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주황색의 반대편은 빨간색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빨간색이 여기 있죠? 이렇게 올려버리면 색깔이 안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주황색은 저 뒤, 뒤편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빨간색이니까 뒷면에는 주황색일 거예요. 그래서 저쪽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얘가 올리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얘는 반대편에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돌려요. 그러면 얘가 빨간색이 이쪽으로 가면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얘도, 얘도 맞고 얘도 맞게 됩니다. 그렇죠? 딱 맞게 맞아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조각은 초록색이 여기 있네요. 초록색은 자, 여기가 파란색이니까 이제 반대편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 돌리고 올라오면은 맞아 있겠죠? 자, 그리고 파란색이 여기 있네요. 파란색도 쉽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맞아지죠? 자, 그리고 이제 코너 조각을 넣을 타이밍입니다. 자, 코너 조각, 초록, 빨강, 초록, 빨강, 흰색. 빨강면이 앞에 있을 때는 R, U, R prime. 자, 들어갔죠? 그리고 다른 코너 조각은 다 들어가 있나? 그렇죠? 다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을 때는 그냥 한번 R, U, R prime 하면 빠집니다. 그러면 얘를 맞는 조각의 위치로 데려가서 전면에 또 똑같이 전면이죠? R, U, R prime. 나, 얘도 나왔죠? 얘도 나왔으니까 데리고 가서 얘도 또 전면이네. 쉬운 거네요. R, U, R prime 이렇게 넣고 얘도 나왔네요. 얘는 여기로 똑같이 얘도 똑같은 형태네요. R, U, R prime 똑같이 넣어줍니다. 자, 코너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코너가 완성이 됐고 이제 엣지 조각. 노란색이 들어있는 거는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노란색 윗면이니까 노란색은 쓸 수가 없어요. 자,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돌리고 반대쪽으로 가서 올라오고 밀고 다시 돌아오고 옆으로 가고 F, U prime, 다시 F prime 이렇게 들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초록과 빨강이죠. 똑같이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보내고 들어오고 돌아오고 돌아오고 시점 전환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F, U prime, F prime 이렇게 돌아가도 되고. 자, 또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시점을 전환해도 되는데 시점 전환은 가능하면 안 하는 편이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니은 단계죠. 니은 단계에서는 F에 R 트위스트 해주고 F prime 똑같이 반복 트위스트 F prime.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십자가 완성이 됐고 다음에는 코너가 두 개가 맞아 있네요. 코너가 두 개 맞아 있을 때는 자, 노란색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코너가 한 개도 없을 때는 노란색이 이쪽으로 이쪽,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게. 코너가 두 개 맞았을 때는 밑으로 내려오게. 그리고 코너가 하나 맞았을 때는 이 코너가 아래에, 이 코너 조각이 윗면 상태로 여기 아래에 배치하게. 자, 그렇게 해서 공식을 사용해 주면 됩니다. 순이라는 알고리즘인데요. R 하나 보내고 내려오고 한 번 더 보내고 올라갔다가 그때까지 받은 빛을 돌려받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코너 조각 하나 맞아 있죠. 자, 이 경우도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마지막 단계인데 아마 한 번에, 한 번에 맞게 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역자 형태에서 얘가 노란색이 아래쪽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있는 경우에는 한 번에 맞아지지가 않아요. 이 경우에는 다른 공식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자, 안티순이라는 공식을 써야 되는데 지금은 초보자 해법이니까 공식 하나로 다 해야 되니까요. 자, 똑같은 공식을 써야 되니까 자, 다른 공식을 외울 여지가 없죠. 자, 똑같이 반복해 줍니다. R, U, R prime, U, R, U 투, R. 자, 그러면 똑같이 맞아지는 것 같은데 다르죠. 밑으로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왔을 경우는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다시 이제 완성이 됩니다. R, U, R prime, U, R, U 투, R prime. 다 맞아졌죠? 자, 헤드라이트를 찾아봅시다. 헤드라이트가 없네요. 헤드라이트가 없는 경우에는 별 수 없죠. 그냥 돌리는 거죠. 자, 위아래를 교환될 수 있게 둡니다. 이 경우는 맞아 있으니까 안 되고 대각선으로 맞아 있네요. 여기도 대각선으로 맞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일단 아무렇게 한번 돌리는 겁니다. 자, 시작부터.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아무렇게나 한번 돌리는데 그 처음 공식 있죠? 자, R, U, R prime, prime. 그 다음에 R prime, F, R 투, U prime, R prime, prime, R, U, R prime, F prime. 자, 이렇게 하면 뭔가 맞아 있는 것 같은데 헤드라이트가 나왔죠? 헤드라이트가 나왔습니다. 헤드라이트가 나온 경우 헤드라이트를 왼쪽에 놓고 아까 그 공식을 다시 한번 돌려주면 됩니다. 자, R, U, R prime, U prime, R prime, F, R 투, 그 다음에 U prime, R prime, U prime, R, U, R prime, F prime. 자, 코너 다 맞았죠? 코너 맞았고 여기도 맞았습니다. 세 개만 남았죠? 자, 이, 이 단계에서 이제 다음 공식이죠. 다음 공식인데, 자, 이번에는 R, U prime, R, U, R, U, R, U prime, R prime, U prime, 알 투.
자, 똑같이 나왔죠? 똑같이 나왔는데 왜냐하면 아까 시계 반 시계 반대 방향이 아니고 시계 방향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자, R, U prime, R, U, R, U, R, U prime, R prime, U prime, 알투 완성이죠? 자, 이렇게 해서 씨에프오피의 초보자 해법. 초보자 해법이지만 그 초보자 해법에서 사용되는 공식들은 나중에 다시 다 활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초보자 해법에서라고 나오는 공식들이 있는데 그 공식들이 나중에는 쓸 수 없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어, 외우는 게 아깝겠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공식에서 사용하는 공식들은 나중에 다시 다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 활용을 하시면 나중에 다시 이제 씨에프오피 투룩이라든가 아니면 full 오엘엘, 피엘엘을 배우시게 되면 아, 이게 그거구나. 어, 배웠던 거, 아, 이게 그거네 라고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끝.